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어요. 네? 아, 네 손님. 이렇게 되길 원하신다고요? 손님, 이건 포토샵. 아, 아니에요 고객님. 우리 모두 화장품 모델이 될 수 있어요. 우선 더위를 잔뜩 먹으신 것 같으니까 고효능 제주산 프로폴리스가 함유된 수분 촉촉 레스큐 앰플로 늘어진 모공을 쫀쫀하게 잡아드릴게요. 네? 아, 저 옆에 것도 발라달라고요? 손님 보는 눈이 있으시네. 이건 더마앤서 베리어 리셋 크림인데 화상치료 전문병원에서 임상 테스트도 완료된 크림이라 요즘같이 뜨거운 여름에 딱이에요. 아, 혹시 밖에 바로 나가시나요? 그렇다면 왠지 손님의 베프가 그려진 것 같은 톤업 선크림 발라드릴게요. 구름 낀 날에도 자외선에 탈 수 있으니까요. 핑크빛으로 톤업돼서 자칫 노랗게 보일 수 있는 손님 피부에 딱일 것 같아요. 자, 끝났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 손님. 헤어밴드. 고객님 오늘 피부 관리 비용은 총 이억 원 나오셨고요. 농담. 오늘 사용한 CNP 제품 신상 프로모션이었어요. 이게 지금 또 최대 삼십구 퍼센트 할인 중이거든요. 그리고 오늘 저녁 일곱 시 네이버 라방에서 구매하면 헤어밴드랑 보냉백 증정에 추가 할인과 적립 혜택, 특별한 선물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스폰지밥이랑 올여름 준비하려면 놓치지 마세요.